도시 스프롤 현상이란? 먼저 개념 이해를 위하여 sprawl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무엇일까 알아보면 sprawl이라는 영어 단어로 의미는 제멋대로 퍼져나가다라는 부정적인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걸 도시 문제에 적용하면 도시가 급격하게 커지면서 시가지가 도시 외곽 지역으로 무분별하게 질서 없이 확대되는 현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도시계획이나 정책, 정비사업이 팽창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며 무질서하게 난개발이 이루어지면서 나타나는 문제점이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도시의 인구가 집중하여 과밀화되고 기능이 복잡해질 경우 이에 맞추어 땅값도 점점 오르게 마련이죠. 이런 상황이 되면 기존의 주거시설이나 상가, 공장 지역 등이 도심 밖으로 밀려나게 되는데 이때 정부의 도시계획이라는 통제와 제어가 없으면 난개발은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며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1970년대 도시 스프롤 현상이 가장 심했던 시기로 무조건 성장만 강요한 나머지 서울, 부산과 대구, 대전, 광주 등 대도시가 급속도로 커지면서 주변 지역에 무질서하게 주택과 공장들이 입지하게 되었죠. 계획이나 정책 없이 성장에만 치우쳐 정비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도시 스프롤 현상으로 인하여 지역이 전체적으로 고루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불균형을 이루게 되어 지역별 격차가 심화되었고 손이 타지 않았던 자연 녹지 공간이 마구 훼손되고 질서 없는 도로망으로 인해 교통 혼잡은 가중되었습니다. 이런 무질서한 현상 속에 특히 대기오염 및 환경오염이 심각해지는 등 도시의 전체적인 문제로 커져버렸습니다. 정부도 늦었지만 심각성을 인식하고 당시 강남의 개발, 지하철 사업, 그린벨트 지정 등을 서둘러 진행하여 스프롤 현상을 막고자 노력을 시작하였습니다. 도시 스프롤 현상은 사실 우리나라에서만 일어나는 문제가 아니고 미국 뉴욕이나 LA를 비롯하여 일본 사이타마, 인도 뭄바이 등 세계 여러 대도시에서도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미국의 경우는 우리와 좀 다른 양상이 나타납니다. 철저한 도시계획에도 불구 단독주택이나 저층 건물들이 확산되어 저밀도 현상이 나타나게 된 경우입니다. 미국의 경우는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보다는 교외의 단독주택 위주의 주거타운이 만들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너무 지역이 넓어져 인구 밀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미국의 경우는 도보나 대중교통으로는 학교와 상업시설, 중심지구와 접근성이 현저히 떨어져 자신의 차량으로만 이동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그래서인지 어린 나이에 운전면허를 따게 되죠. 도심은 계속해서 고층 빌딩이 들어서고 발전이 됩니다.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결국 도심의 수용 인구를 넘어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도시 개발이 다시 진행됩니다. 이 현상을 막기 위해 만든 개발 제한 구역과 그린벨트를 해제하여 또 다른 신도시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도시 스프롤 현상은 대도시의 확장 과정에서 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정부가 국내의 과거 경험과 더불어 해외 대도시 사례를 철저히 분석하여 계획적인 도시개발에 집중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